음, 친구들이랑 싸우지 않아? <laughs> 어, 우리 약속했는데. <laughs> 아이, 더워. <laughs> 이제 들어갈까? 들어가자. 이제 언니 산책하러 가야 돼. 잠깐만 기다려. <laughs> 퐁키는 엄마랑 있자. 집이 최고야. 퐁키야, 오늘따라 왜 그럴까? 이제 좀 괜찮은 것 같아? 딸기 언니, 사람들한테 화내면 안 되고 친구들한테 소리 지르면 안 돼. 알았어. 음, 친구들이랑 싸우지 않아? 알았어. <laughs> 얼음도 챙기고. <laughs> 아니, 이, 아니, 누가 보면 여행 가는 줄 알겠어. 어? 보부상이야? 산책 한번 하기 힘들구만. 오케이, 이모 인사하네? 퐁키야. 아이고. 내려와 볼까? 좀 걸을래? 걸어봐. 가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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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으차. 아이차. <laughs> 아이고. 퐁키야, 무리하면 안 돼. <laughs> 어, 먹지 않아. 이게 아니다. <laughs> 아, 시비 걸려고 갔는데. 아, 웃겨. 퐁키 물 먹어.
쳐다본다, 누군지. <laughs> 왜요? 이상한 거 줄까봐?
어, 우리 약속했는데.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이거. 안아줘. <laughs> 힘들었어? <laughs> 루디 지치지 않아? 퐁키 즐거운 산책이었어? 내일부터 조금씩 나오자. 나와도 되겠어.